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 차량에 실내 내장형 아이모비스 제품 자동문을 설치하였습니다. 먼저 어, 운전석 옆에 있는 이 버튼으로 한번 누르면은 원터치로 문이 열리고, 한번 누르면은 문이 닫히고, 어, 문이 닫힐 때 비상시에는 한 번 더 눌러버리면은 문이 닫히다가 그 자리에서 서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다시 반대로 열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문 개폐 방법은 운전석 옆에 있는 스위치로도 가능하고 리모컨도 하나 서비스로 드립니다. 리모컨도 가능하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가능합니다. 문 열리고 리모컨으로도 닫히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한번 도어 캐치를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은 문이 열리고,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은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히는 도중에 어, 감압 센서가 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감압 센서가 되어 있어서 어, 문이 닫힐 때 이 감압 센서가 탁 눌러주면은 다시 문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문이 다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아무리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도 문이 일정한 속도로 문이 끝까지 다 닫아주고 열어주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자동문을 어, 만약에 이제 고장이라도 났을 때는 자동문을 안에 들어가서 이 레버가 수동 레버, 자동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로 자동 쪽에 꼽아서 수동으로 힘껏 제끼시면은 기존처럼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다시 자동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끝까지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입니다. 자동문이 모타가 중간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간에 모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에 아래에서 밑에까지 문 중간에서 어 이렇게 문을 여기 중간에서 열고 당기는 거하고 열고 당기는 거하고 밑에 하단에서 당기는 거하고는 문이 틀어짐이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어, 저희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경우는 이 중간에 체인에서 당기고 열어주기 때문에 문이 일정한 간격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대구 동양상사였습니다. 어, 쏠라티 자동문, 스타리아 자동문, 르노마스타, 그랜드스타렉스 자동문, 자동 발판을 전문적으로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 동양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